네, 저희 11시입니다, 지금. 근데 저희가 원래 연습은 10시 반이었거든요. 우리의 그 친애하는 여기 빈자리 바이올린 선생님이 접촉사고로 지금 어느 골목길에 지금 30분간 기다렸는데 오지 않아서 우리끼리 연습을 하기로. 이명진 선생님 얼굴을 피시고요. 네, 바이올린 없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우리 어느 쪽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비올라랑 첼로한테 그 데미지가 좀 덜 가는 <laughs> 쪽으로 연습 장소를 한번 찾아볼까요? 악기에 와우, 드디어 <laughs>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맞아요. 선생님 기다렸어요. 완벽하게 등장하셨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바이올린이 오면 많은 게 해결이죠. 그렇죠? <laughs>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저희가 잠깐 감독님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사진 찍고 본인의 보험사가 오면 그렇게 사고가 났을 경우에 그냥 저쪽이 아직 안 와도 떠나도 된대요. 네, 우리 아무도 몰랐어요. 저도 그래서 늘 그렇게 기다렸었거든요. 사고 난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다음부터는 쿨하게 떠나시면 되는 걸로.
다음이 있으면 안 되죠. 다음을 생각하시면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이 있으면 안 되죠.
왜 그렇지?
이게 아니에요.
네? 일단 두 박자 빨리 나오시긴 하셨어요, 선생님.
아, 그럼 그런 건가 봐요.
중간에. 아, 그래요? 그냥 그런 거예요. 자, 우리 지금 결국에 그 문제는 선생님이 두 박자 빨리 나온 거였어요. 그쵸?
네.
선생님 지금 솔직히 상태 어때요? 우리 잠깐 그만 연주하고 우리 선생님의 그 심리적인 상태를 좀 풀어줘 가야 되지 않을까, 선생님?
저는 죄송한 마음이 <laughs> 제일 크고 우선 네, 네.
<laughs> 그죠. 원래 우리가 리허설 늦으면 죄인 되죠. 그쵸? 왜냐면 진짜 어렵사리 시간 맞춰서, 그쵸.
시간을 맞춘 건데 제가
무슨 사고였어요? <laughs> 골목 속에서 선생님이 잘못했어요?
어, 네, 그래서 <laughs> 기다렸어요. <laughs> 접촉 사고가 살짝 났는데 어,
선생님이 막, 저 바쁘니까 가겠어요 이럴 수도 없겠네요. 뺑소니 될까봐 무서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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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렇군요. 근데 선생님, 저는 사고 한 번 난 적 있었어요. 저도 큰 사고는 아니었는데, 근데 그날이 협연하는 좀 선생님 괜찮아졌어요?
네, 이제 좀 안정됐어요.
<laughs> 그러면 <laughs> 미안한 마음을 버리고.
<laughs> 네.